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hollow body 사운드 샘플들을 녹음을 해볼 겁니다. 제가 저번에 이 피어리스의 Leera라는 hollow body를 영입을 하고 세팅도 하고 사운드 샘플도 한번 만들어서 영상을 올려봤거든요. 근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피어리스의 hollow body 기타가 세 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한 대는 지금 내놨는데 팔기 전에 이 세 대의 사운드를 각각 비교해보면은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짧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뭐 댓글에 기타가 뭐 다 똑같지 뭐 이런 댓글도 달리는데 뭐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. 어, 다르다는 것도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로는 기타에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바로 직결해서 녹음을 해보고 여기 뒤에 있는 앰프로 한번 녹음을 해보겠습니다. 저 앰프가 그렇게 고가는 아니에요. 그렇게 고가라고도 말하기도 민망하게 아주 저렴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 앰프인데 연식은 좀 있어서 조금 노이즈가 있긴 합니다. 아무튼 스펙을 좀 설명드리자면 Leera는요, 가장 큰 특징이 top solid입니다. Top solid. 깁슨도 웬만한 가격대 아니면 다 합판 쓰거든요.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깁슨 백칠십오 같은 경우에도 합판이에요. 근데 얘는 상판을 solid로 했다. 그리고 픽업은 스카이 아니 켄트 암스트롱 픽업이고요. bridge랑 tailpiece도 다 나무라서 굉장히 woody한 소리를 들려줍니다. 그게 특징이에요. 깁슨도 뭐 엘포랑 엘파이브의 이 body 크기가 다른 것처럼 Leera는 조금은 작은 편이에요. 완전 full size는 아니거든요. 다음 Renaissance 커스텀 사십 주년 모델입니다. 얘는 제가 좀 개조를 했어요. 너트를 금속으로 했습니다. 픽업도 깁슨 오십칠 클래식으로 다 바꿨고요. bridge와 tailpiece 모두 금속이에요. 그래서 모든 게 나무로 되어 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소리가 날 겁니다. 그리고 게이지는 공일공이거든요. 얘는 hollow긴 한데 얇은 hollow입니다. 근데 제 이전 영상에도 있지만 hollow와 semi hollow를 구별짓는 건 이 안쪽에 센터 블럭이 있느냐 없느냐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피어리스 Gigmaster Jazz 모델입니다. Gigmaster는 재즈가 있고 재즈가 아닌 게 있는데 재즈가 아닌 거는 그레치 같은 느낌이 딱 봐도 나거든요. 얘는 깁슨 백칠십오 느낌이 좀 있습니다. top도 합판이에요. 전부 합판이고 깁슨 백칠십오와 비슷합니다. 제가 원래는 부흥 정밀 픽업이 달려 있었는데 제가 알리에서 파는, 알리에서 그 좀 유명한 거 뭐 있죠? 그리고 얘는 조금 섞여 있어요. 금속 bridge, 여기 아래는 로즈우드 같죠? tailpiece는 나무, bridge는 금속, 여기는 bone nut.
각자 매력이 있지 않나요? Leera 같은 경우는 정말 그 통소리, 나무의 소리가 나서 나무의 소리가 굉장히 매력적이게 나는 것 같아요. 정말 정말 좋은 기타인 것 같아요. 다만 저 소리 이외의 소리는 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단점이 있고요. Gigmaster 같은 경우는 확실히 Leera보다는 조금 단단한 느낌, 나무스러운 소리가 확실히 잡혔는데 나쁘지 않죠. 또 그거 나름대로. 그래서 Leera보다는 조금 더 범용성 있게 쓸 수 있지 않을까. 그래도 뭐 full hollow니까 한계는 있겠지만, 어, Renaissance 사십 주년은 첫 번째 주인으로 산 기타인데요. 확실히 조금 결이 다르긴 하죠. 결이 다르기도 하고, 제가 저 기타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런 톤이 또 날 수 있거든요. 이전부터 제 유튜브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웨이 휴즈의 에스티오라는 페달인데요. 노벨스의 오디알 원을 웨이 휴즈에서 이렇게 좀 복각한 사운드를 따온 그런 페달입니다. 페달 디자인도 아주 귀엽고 이쁜데 기가 막힙니다. 이거. 요거에다가 Renaissance 사십 주년을 끼는 걸 굉장히 제가 좋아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모던 재즈 같은 느낌 낼 때 제가 이거 엄청 많이 씁니다.
재즈 톤을 잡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셨던 분도 계셨었는데 그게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스럽더라고요. 어떤 것도 재즈 톤이 될 수 있어서 사실. 근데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재즈 톤이라는 게 어떤 건진 잘 알지만 지금 그냥 기타에다가 오인페 꽂았는데 재즈 톤, 그냥 앰프에다가 꽂았는데 재즈 톤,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이쁜 클린 톤을 내주면, 뭐 자기 방향성에 맞게 내주면은 그게 재즈 톤인 것 같아요. 그 에드 비컬트라는 기타리스트는 텔레캐스터 사용하고 full hollow body 사용하던 줄리안 라지는 요새 또 텔레캐스터 사용하죠. 음, 심지어 저는 저 에피폰 플라잉 V 생톤도 너무 좋아가지고 저걸로 재즈 gig 간 적도 있고, 어느 시대 때는 코러스 잔뜩 빨린 톤으로 재즈하는 게 좀 느낌이 있던 그런 시대도 있었고, 그냥 어떤 톤을 잡든 본인이 자신감 있게 톤을 잡아서 만들어 보고 하면은 그때 이쁜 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언젠가는 저 세대 중에 한 대가 또 팔릴 텐데 피어리스 기타에 대한 영상 정말 찾기 힘들잖아요. 아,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피어리스가 정말 마케팅은 못했던 것 같아요. 기타는 좋은데 마케팅을 너무 못했던 것 같은 그게 참 아쉽다. 자, 그럼 여기서 끝.